됐고, 나영이 안녕. 애들이 아무도 네가 없는 줄 몰랐어. 특히 혜린이도 몰랐어, 얘들아. 혜린이가 문제야. 그지? <laughs> 야, 저 너무한 거 아니니? 예진이, 나영이 없는 줄 몰랐어. 뭔가 되게 허전하다 했어. 사실 오늘 나영이 뭐 놀러 간다 그래갖고 그래서 지금 없는 거거든. 나영이 안녕. 자, 그 다음에 수민아, 또 하나 얘기해보세요.
어, 명사에 ing는 능동이고 명사 피피는 수동이에요.
그걸 뭐라고 그래? 명사 뒤에 ing는 걸 그걸 뭐라고 그래?
분사.
분사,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오케이? 피피 있는 걸 뭐라고 한다?
과거.
과거 분사. 아우, 너무 좋았습니다. 혜린이 했고, 승묵이 또 하나 얘기해보세요.
음, to부정사는 능동이고
오.
to be 피피는 수동.
어, 오케이. 그 조금 이따 또 할 겁니다. 잘했어. 그 다음 혜린이 마지막 하나 남았다.
어, 주어 동사, 콤마 ing.
이런 걸 뭐라고 합니까? 주어 동사 콤마 ing.
분사구문.
분사구문. 얘 뭐 어떻게 하지? 얘 이름, 얘는 ing는 누굴 쳐다봐야 한다?
앞에.
앞에 주어를 찾아본다. 오케이. 지난번 수업 잘 들었네. 그치? 자, 봅시다. 자, 책 필수. 육십육 쪽 피면 돼. 육십육 쪽.
그럼 수능 안 아니에요?
네?
수능
아, 수능 안 해.
아니에요?
수능 뒤에 너무 어려워서 안 하려고.
네.
아, 니네 수능 풀, 문제 풀어왔냐? 풀었어, 안 풀었어? 수능 문제. 아무도 안 풀었어? 그러니까 수능 문제 풀었어, 안 풀었어?
풀 풀었죠.
풀어서 저번 시간에 했는데요.
아니, 그게 아니라 채점. 아니, 지난번에 사십오 번까지 니네 다 풀어왔어?
네, 그,
채점 했어? 그때?
네.
아, 지난 시간에 다 했니? 오케이, 그럼 됐어, 그러면. 수능을 뒤에는 우리 조금만 크고 하자. 알았지? 지난 시간에 그거 하다가 야, 고등학교 이 학년 애들도 주, 죽으려고 하더라고. 그치? 자, 조금만 크고 합시다. 자, 됐고. 자, 오늘 할 거는 to부정사. 자, 이번 주 화요일 몇 시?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늦지 마세요. 아, 맞다. 아, 나영이한테 얘기 안 했다. 나영이 이번 주 화요일 날 일곱 시 수업이야. 알았지? 앞으로 계속 화요일 일곱 시, 일요일 일곱 시. 오케이? 화요일 일곱 시, 일요일 일곱 시. 나영이 전화해서 물어봐야겠네. 자, 봅시다.
여기 보이니?
보여요.
to부정사 잘 보세요. 자, 얘들아, 내가 마술 한번 보여줄게. 내 이름은 뭐니? 오씨, 내 이름 몰라, 씨. 내 이름은
정용진.
정용진이지, 그지? 근데 내가 한번 모자를 딱 썼더니 내 이름은
용진이.
아씨,
<laughs>
이혜진 씨 죽을래? 다시. 진짜 신기한 거야 이거. 이거 말도 안 되는 거거든 진짜. 내 이름은 정용진인데 모자를 썼더니 이혜진으로 바뀌었어. 오케이? 어? 여기다 정 붙였더니 강승국으로 바뀌었다고. 말도 안 되지, 그지? 자, 봅시다. 자, 어떻게 된 일인지 볼게. 동사에다가 모자 하나 to를 씌웠어. 그랬더니 얘는 더 이상 뭐가 아니다? 동사가 아니야. 이게 마법이야, 마법. 동사에다 to를 붙였더니 이제 동사가 아니라고. 이게 너무 이상한 거야, 얘들아. 다시 얘기한다. 동사에다가 to를 붙였더니 더 이상 동사가 아니야. 얘 뭐다? 첫 번째 뭐다? 명사로 바뀌, 바뀌었습니다. 되냐? 개 어이없지, 그지? 그 동사로 to를 붙였더니 형용사로 바뀌었대. 와, 진짜 어이없네, 진짜. 그지? 동사에다가 to를 붙, 얘 그냥 동사야. 동사에다 to를 붙였더니 부사로 바뀌었습니다. 나 이거 빨리 할 거야. 어차피 이거 중학교 때 다 한 거야. 모르는 사람 없지, 이거? 빨리 넘어가야 돼, 이거. 알았지? 그래서 동사에다가 to를 붙였더니 명사, 형용사, 부사로 바뀌었대. 되니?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 보세요. 자, like가 무슨 뜻이야? 좋아? 좋아? 하다지, 그지? 좋아하다? 맞아? like는 좋아하다, 맞아? 근데 앞에 to를 붙였더니, to like를 붙였더니 좋아하다가 아니야. 뜻이 너무 많이 바뀌어. 이거 진짜 어이없거든. 뜻이 너무 많이 바뀌어. 어떻게 바뀌었냐면 얘는 좋아하는 것, 이렇게 하는 거야. 좋아하는 것. 혹은 좋아하.